이 상자부터가 무슨 과학영재 같은 거야. 레고하고는 또 완전 다르더라고.
되게 여러 번 아이들이 해보더라고.
깊은 뜻이 있더만.
이게 되게.
우리 아이들에게 직접 경험과 간접 경험은 모두 중요한데요. 특히 본격적인 이제 학습 활동에 들어가기 전 아이가 학습에 대한 흥미와 동기부여를 갖고 있느냐 없느냐에 따라서 학습 결과에 굉장한 영향을 줍니다. 아이들이 이제 중학생이 되고 보니까 초등에 더 많은 시간 동안 직접 경험을 쌓도록 해줄 걸 하는 아쉬움이 저는 들더라고요. 오늘 4월 과학의 달과 5월 어린이날을 맞아 소개해드리는 그래비트랙스는 아이들에게 과학에 대한 관심을 높이고 논리적인 사고와 또 창의력까지 함께 기를 수 있는 굉장히 유익한 과학교구입니다. 저도 보자마자 한번 해보고 싶다라는 호기심이 절로 발동했던 교구인데요. 그래비트랙스 하는 동안 신기하게 아이들이 핸드폰 하는 거를 잊고 또 밥 먹는 것도 잠시 잊고 몰입을 하더라고요. 대체 어떤 매력 때문인지, 그리고 이 교구 속에 숨겨져 있는 과학적인 요소들은 아이들의 학습에 어떻게 영향을 주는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딱 봐도 호기심이 막 생기죠. 그래비트랙스는 과학 4가지 영역 중에서도 물리를 이해하는 데 도움을 주는 교구입니다. 이 안에 중력, 가속도, 마찰력, 에너지 보존 법칙 등 다양한 과학적인 요소와 과학 원리가 담겨 있습니다. 6학년 2학기 과학 시간에 이렇게 에너지 형태와 전환에 대해서 배우는데요. 롤러코스터 그림이 이렇게 있죠. 내려갈 때 그래비트랙스에서 공이 떨어질 때와 동일합니다. 위치 에너지가 운동 에너지로 이렇게 전환이 되는데, 초등에서는 이 정도의 이해까지를 하고 또 중학교 과학에서 에너지 보존 법칙, 역학적 에너지 보존 법칙을 배웁니다. 역학적 에너지 보존 법칙은 공기 저항이나 이제 마찰이 없으면 역학적 에너지가 일정하다라는 것인데요. 여러분 혹시 기억이 나십니까? 공이 떨어지면서 위치 에너지 100에서 중간에 오면 50, 그리고 아래는 0, 이렇게 해서 운동 에너지가 그럼 반대로 0, 50, 100 이렇게 되는 거죠. 또 위치가 이렇게 높을수록 빠른 속도를 이제 가지게 되잖아요. 지식의 이해는 중학생이 된 이후에 배우지만 이렇게 교구를 통해서 자연스럽게 흥미를 가지게 됩니다. 아이들은 스스로 이렇게 높이를 좀 조정해 보기도 하고 액션스톤의 경로와 위치 그리고 트랙의 형태를 고민하면서 논리적으로 사고하게 됩니다.
처음에는 이렇게 설명서를 보고 따라 하다가 이제 연습을 좀 하고 나면 감이 잡히거든요. 그러면 이제 혼자서 생각하고 설계하면서 이리저리 이렇게 맞춰보고 다양하게 스스로 해보게 됩니다. 그래비트랙스는 이렇게 자체 콘테스트도 진행을 하는데요. 초등 3학년, 4학년 정도 되어 보이는 이 어린 친구가 만든 작품을 보고 저 정말 깜짝 놀랐거든요. 창의적이고 굉장히 기발하다라는 생각도 했고, 또 무언가 이제 몰입을 해서 이렇게까지 완성해 본 친구라면 당연히 학습 집중력도 굉장히 좋고 몰입도도 높을 것 같았습니다. 과학 지식을 이제 글로 공부하는 것도 필요하지만 이렇게 학습 이전 단계에서 놀이하듯이 만들어 보고 테스트 해보고 또 이렇게 하다 보면 확실히 흥미와 동기부여에 오래동안 영향을 주게 되니까 학습 흥미도도 확연히 높여준다는 것이 정말 좋은 점이죠. 특히 과학은 이제 생활 속에서 좀 자연스럽게 아이에게 관심을 갖도록 유도하면 좋은데요. 그래비트랙스를 실제로 하고 이런 책들을 함께 이제 공부하다 보면 관련 지식을 함께 이해하기에 훨씬 더 좋고 오래 기억되는 살아있는 지식이 됩니다. 과학 영역 중에서도 사실 아이들이 가장 어려워하는 과목이 바로 이 물리입니다. 보통 물리와 수학은 뗄 수 없는 관계다 보니까 수학 관심도가 높은 친구들은 물리도 꽤 좋아하더라고요. 그런데 이제 물리를 어렵게 느끼는 수많은 친구들에게 물방울이 떨어지는 것도 또 눈썰매를 타는 일도 물리 법칙들이 모두 담겨 있다는 걸 좀 쉽고도 자연스럽게 자주 알려주면 좋은데요. 이렇게 그래비트랙스처럼 실질적으로 눈에 보이는 교구를 가지고 놀면서 관련 지식 용어와 또 원리를 함께 책을 통해서 익히다 보면 아, 물리가 그렇게 어렵지만은 않구나 라고 생각하게 되고 좀 관심도 갖게 되고 그리고 재밌어 하게도 됩니다. 초등 4학년인 김PD의 남자 쌍둥이 조카들이 이 과학동화 매거진을 보고 그래비트랙스 꼭 사달라고 <laughs> 졸랐다고 해요. 워낙 만들기를 둘 다 좋아한다고 들었는데 그때 구입하고 이제 5개월째 잘 놀고 있어요. 처음에는 아이들이 좀 어려워했는데 매일 놀다 보니까 지금은 설명서 없이도 곧잘 논다고 하네요. 많은 후기들을 이렇게 찾아보니까 미취학 아이부터 성인까지 이용을 하는데요. 어릴 때 남자아이들이 트랙 만들어서 노는 이 토마스 기차 이런 것들 많이 가지고 놀았잖아요. 아이가 크면서 이제 단순하게 놀던 기차에서 점점 더 이렇게 발전해가면서 더 정교한 이런 트랙으로 관심이 옮겨가는 거겠죠. 3학년에 과학 교과가 시작이 되는데 이즈음은 과학 이론을 정확히 모르더라도 그저 가지고 놀면서 관찰해보고 생각하고 또 만들기를 반복하면서 자연스럽게 알아갑니다. 초등 5학년에서 6학년 정도에서 이제 중학교 이후까지 아이가 성장을 해가면서 과학적 관심도 또한 높아지게 되고 또 창의력도 커지게 되는데요. 그래비트랙스는 다양한 기능을 가지고 확장을 이제 해나가다 보니까 흥미가 이제 사라지지 않고 아이들이 지속적으로 즐겨갈 수 있습니다.
유튜브에서 이렇게 검색을 이제 해보니까 아이들이 좋아하는 유튜버 허파뿐 아니라 국내의 다양한 이제 유튜버들이 아이와 어른까지 굉장히 즐겁게 즐기고 있는 영상들이 많이 있더라고요. 먼저 초등학교 4학년 아이들이 가장 신나고 재미있어 했던 부분과 이 친구들의 엄마가 이제 옆에서 보고 느낀 점들을 제가 직접 한번 들어봤는데요. 그 첫 번째는 운동성이 정말 좋았다고 합니다. 그 전까지 아이들이 좋아하던 레고와는 좀 다르게 실시간 이제 변화하는 이 3차원 모습을 보고 그래비트랙스의 운동성이 정말 좋구나라고 느꼈다고 하고요. 이 구슬같이 생긴 액션 스톤의 움직임에 이제 속도를 느끼고 또 속도에 따라 달라지는 소리도 듣고 하다 보니까 아이들이 엄청 재밌어 한다고 합니다. 그 두 번째는 이제 창의적인 디자인 설계가 가능하다는 점인데요. 이렇게 트랙을 여러 개 나누고 또 회전하고 연결하면서 자신만의 도시를 만드는 데 집중하고 있대요. 그 설명서를 보면서 이제 따라하지 않을 정도가 되었고 그 과학적인 내용에 집중하지 않더라도 멋진 이제 디자인을 계획하고 만들어 나가는 것도 아이들의 상상력과 창의력에 정말 좋다고 합니다. 자, 다음 세 번째는 진짜 부모로서 굉장히 만족하는 부분이라고 해요. 저도 아이들 이제 시켜보면서 많이 느꼈던 부분인데요. 관찰력과 장시간의 집중력입니다. 이 액션 스톤이라 불리는 구슬을 넣었을 때 매번 바뀌는 액션 스톤의 이제 속도들을 관찰하면서 한번 시작하면 서너 시간 다시 만들기와 고민하기를 반복한다고 합니다. 롤러코스터처럼 만든 레일의 이제 높이가 이렇게 높으면 속도가 더 빨라지고 또 공이 세게 이제 밖으로 이게 튀어나가기도 하는 모습을 보면서 아, 이거에 맞춰서 높이를 좀 더 낮춰야겠다라는 생각을 해결책으로 이제 찾아가는 게 굉장히 신기했다고 하고요. 확실히 이제 오랜 기간 사용하면서 느낀 후기가 진짜 와닿더라고요. 중1인 이제 남매 쌍둥이 저희 아이들은 이번에 그래비트랙스를 처음 사실 접해봤는데요. 6학년 때 배웠던 운동에너지와 위치에너지를 이론적으로 이해하고 있어서인지 보자마자 사실 교과에서 배운 롤러코스터 얘기를 바로 하더라고요. 첫날부터 난이도를 제일 높은 거를 바로 만들더라고요. 그래서 첫날은 시간이 좀 걸렸지만 몇 번 해보더니 바로 응용하면서 새롭게 다시 만들고 즐거워했어요. 저는 사실 딸아이는 별로 관심이 없지 않을까라고 생각했는데 학교 다녀오자마자 매일 한 번씩 다시 만들어 보더라고요. 요즘 중학교에서도 그래비트랙스 동아리가 이제 많이 성행을 하고 있는데 친구들과 이제 함께 하면서 창의적으로 만들어 나가는 것도 정말 좋은 활동이 될 것 같습니다. 저는 아이들이 그 초등에 했던 종이접기, 큐브 뭐 이런 손조작 활동들이 두뇌 개발에도 좋고 또 공간 지각력에도 확실히 좋다는 걸 새삼 느끼고 있는데요. 그 당시에는 계속 저렇게 반복하는 게 과연 나중에 도움이 될까라고 생각했는데 커보니 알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그래비트랙스 같은 손을 많이 이제 이용하게 되는 교구는 특히 추천을 드리고 싶은데요. 소근육 발달이 두뇌 개발은 물론이고 모든 학습에 도움이 됩니다.
그리고 설명서를 잘 보고 이렇게 따라하는 행위 또한 아이에게 관찰력과 집중력을 길러주는데요. 요즘 코딩 얘기가 참 많은데 그래비트랙스를 만들어가면서 이 프로세스를 이해하고 순서를 제대로 수행해야만 결과가 나오는 것을 배워가는 것이 바로 알고리즘의 사고과정, 즉 논리적 사고에도 도움이 됩니다. 자, 이렇게 창의적인 트랙을 만드는 과학교구인 그래비트랙스를 소개해드렸는데요. 유튜브를 이제 찾아보니까 정말 다양한 연령층에서 활용을 아주 열심히 하고 있는 모습이 보였습니다. 그냥 봤을 때는 사실 좀 어려운 것 같아서 어린 친구들이 이걸 할 수 있을까라고 생각했는데 초등 저학년 친구들도 너무 잘해서 사실 깜짝 놀랐거든요. 시리즈가 굉장히 이제 다양해서 계속 이렇게 확장해 나가면서 만들 수 있게 되어 있고, 또 과학적 원리를 눈으로 아이들이 직접 이제 보면서 알게 되어서 굉장히 좋았습니다. 오프라인 매장에서도 행사가 많이 진행되고 또 지금 할인 행사로 온라인 구매도 이렇게 가능한데요. 정보란에 링크도 걸어두도록 하겠습니다. 학습에도 도움이 되고 또 두뇌 발달까지 되는 교구이다 보니까 어린이날 선물로도 굉장히 추천하고 싶은데요. 아빠들이 예전에 이제 배운 물리 지식들 다 좀 소환해서 아이랑 함께 하면서 옆에서 잘 알려주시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